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이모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죠. 날씨가 춥죠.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이 영하 5도, 새벽에 5도까지 이제 내려가더라고요. 낮의 기온도 영상 5도 정도밖에 안 돼요. 지금은 한 7도, 8도 뭐 이 정도 되었었는데 이제 앞으로 날씨가 점점 추워질 것 같은데 아직은 그 뭐 영하 18도 뉴스에 나오는 그런 한파 소식은 아직 없습니다. 그래도 다육이들은 지금 베란다가요. 이렇게 이제 창문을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죠. 낮에는 이제 짝꿍이 창문을 열어놓습니다. 그런데 지금 4.5도. 습도는 조금 어제보다 10% 정도 내려가긴 했는데 그 소량의 물을 줬다고 이 습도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이렇게 창문을 만약에 이렇게 닫으면은요, 다육이들이 특성이 자기 몸에 수분을 많이 저장하고 있는 식물이죠. 일반 식물하고는 좀 달라요. 그래서 이 자기 몸에 이 수분이 저장한 상태로 이 밀폐된 공간에 있으면요, 얘네들이 아주 겨울에는 거의 움직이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씩 생장하는 아이들이 있고 온도에 따라서 좀 움직이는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증산작용을 하죠. 마디긴 하지만 그 증산작용 때문에 이 습도가 조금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환기가 중요하죠. 춥게 관리하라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춥게 관리한다고 해도 영하로 떨어뜨리는 거는 좋지 않아요. 실내의 베란다 안에서도 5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 저쪽 약간 내려가도 괜찮고 약간 올라가도 괜찮고 말하자면 0도에서 10도 사이에 그 정도의 온도를 유지를 한다면 이 아이들이 별로 그 모양이 변하지 않고 유지만 한다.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성장을 시키면 다육이들한테 좋죠. 온도를 높이 해서 성장을 시키면 좋기는 한데 이 베란다가 햇빛이 부족한 상태에서 성장을 시키면 웃자라죠. 색감도 빼고 웃자랍니다. 분갈이를 해줬다고요. 요 터치미가, 요게 터치미 맞나요? 맞아요. 터치미는 제가 분갈이를 해줬더니 이 분갈이에 영양토가 많아가지고요. 이 아이가 건강 상태가 좀 좋아진 것 같은, 초록초록하긴 하지만 좀 탱글한 느낌. 제가 지금 한 손으로 거꾸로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조금 꼬질꼬질 했었는데요. 분갈이 하고서 이 색은 안 들어요. 제가 제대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좀 빨간 아이들만 보여드리니까 지루하지 않나요? <laughs> 그런데 이렇게 초록빛이 왠지 심심하지 않고 분갈이 하고 났더니 끝잎에 점은 찍었는데 확실히 이 분갈이가 다육이한테는 건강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겨울에 일부러 뽑아서 분갈이 할 필요는 없어요. 한겨울에 다시 추울 때는 오히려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을에 분갈이를 하면 확실히 물들으면 덜해요. 이렇게 물을 빼면서도 그 대신에 좀 건강한 모습을 보이죠. 이 다육이는 그래서 그때그때 이 한 해는 이쁜 모습을 보고 그 이쁜 모습을 본 다음에는 분갈이를 해줘야 그 다음에 또 한 해 걸러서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답니다. 겨울에 예쁜 모습을 보는 게 목적이다 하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다육이를 막 덩치를 막 키워서 아가 자구를 막 뭐 자구 다르면 이쁘고 귀엽긴 해요. 그런데 뭐 번식을 목적으로 키우는 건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베란다에서는 번식을 목적으로 키우는 환경 자체가 조금 햇빛도 부족하고 그렇답니다. 우리가 베란다에서 취미로 다육이를 키울 때는 이렇게 알록이 달록이 예쁜 모습을 보기 위해서 키우시는 목적을 갖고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죠. 베란다에서 나는 성장시켜서 번식시켜서 뭐 이렇게 키울 거야 하시는 분들은 글쎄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도 작은 아가들의 그 품종 중에서 좀 귀하다 싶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개체수를 좀 늘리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어서 뭐 예전에 초보 때는 잎꽂이도 많이 하죠. 품종이 귀하고 또 내 자리 공간이 여유가 많다 하면 잎꽂이도 해서 번식도 하고 하는 재미도 있어요. 있기는 있지만 지금은 확실히 이 다육 취미 생활이 굉장히 제가 시작할 때보다는 많이 변했어요. 지금은 잎꽂이 같은 거 베란다에서 잘 안 하시죠? 그리고 초보 때는 저는 잎꽂이 엄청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이제 예쁜 완성체를 데려다가 예쁜 모습을 보고 이 내 베란다를 이쁘게 꾸며놓는 거, 이런 거를 목적으로 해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서론이 길었죠? 오늘은 제가 아주 어저께 세종에서 데려온 특이종, 특이종은 아니고 색감이 유독 이뻐가지고 이 짱이맘이 유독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이 색감에 집착을 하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빨강이 알록이 달록이 노랗게 또 이렇게 보랏빛이 아주 요즘 라피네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밝은 형광빛이라는 표현을 제가 쓰는데 이 똑같은 보랏빛의 옥빛이라 하더라도 이 라피네가 유독이 화사해 보여요. 이제 그런 색감. 다양하게 제가 빨간 아이들을 이렇게 자주 보여드리니까 알록이 달록이 빨간 아이들만 이쁜 거 아니고 이렇게 은은하게 파스텔 톤으로 들어오는 아이들도 상당히 예쁘다 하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어제 백봉 있었잖아요. 백봉이 조금 아픈 것 같다. 그리고 말씀을 드리고 하엽이 많이 떨어지고 이 잎마름 현상도 많이 있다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 아이를 약간 그 반그늘에, 이 식물 등도 빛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오전에 만약에 햇빛이 든다면 햇빛이 드는 장소보다는 이 하엽을 많이 지우는 아이들은 밑에 반그늘에 아래쪽에 내려놓으면 조금 하엽 지는 게 덜할 것 같다 이렇게 조언을 주셔가지고 그 말씀을 듣자마자 <laughs> 제가 드로잉을, 내내 드로잉도 백봉하고 비슷하긴 해요. 근데 제가 왜 이 아이를 등치가 커요. 비좁은 장소인데 그냥 빠듯이 빠듯이 왜 드로잉을 넣어놨냐면 이 아이가 색이 좀 덜 들었어요. 이제 핑크색이 살짝 들어와요. 노랑노랑 하면서 색이 들어와야 되는데 얼굴도 줄이는 거 없고 얘는 백봉의 교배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하엽이 지는 것도 없어요. 요 밑에 아가 자구가 하나 이렇게 제가 요게 잇꽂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저게 자구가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하나 안 보이죠? 저렇게 하나가 있어요. 햇빛을 못 보니까 좀 웃자라긴 했는데 그래도 저희 베란다에서 아가자구를 하나 틔우긴 틔웠습니다. 그래도 로제트를 그대로 유지를 하는 게 이뻐가지고 백봉하고 자리를 바꿨어요. 얘도 여기다 같은 종이라 놓으면 마른 잎이 질려나요? 근데 좀 색이 덜 들어서 색 들으라고 일단은 이렇게 식물등 쪽에다 놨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어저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지나가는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이걸 지금 꺼내기가 그래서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좀 어둡게 보이긴 하는데 요 일렉트라가 처음에 물 반응하고 뿌리 활착하기가 이게 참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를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은요, 잎장 하나가 색깔이 틀리죠. 이렇게 조금 밝아 보이죠. 요게 이제 말라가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물이 찬 것 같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지금 두고 있는데요. 얘도 조금 이상해요. 요걸 보시고 일렉트라 잎장 하나가 이상해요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잎장이 2개 정도 되면 아마 뽑아서 뿌리를 좀 확인해보고 뭐 이렇게 할 텐데 우선은 하나고 일단은 물 찬 것 같지는 않고 요게 이제 마르는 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가 중간 잎이 좀 지나 싶어가지고 지금 일단은 두고 보고 있습니다. 요 상태가 조금 별로 좋지 않은 것 같기는 하답니다. 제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면 요즘 그런 분들이 많으시죠. 이 다육이 색감을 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게 진짜 한마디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딱 하나로, 아, 다육이는 어떻게 하면 영양제가 특별히 있냐 뭐 이런 말씀도 하세요. 특별한 영양제가 있어서 이 약을 주면 다육이가 빨갛게 물이 들어요. 저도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쉬운 방법이 있다면 진짜 뭐 노벨상을 받지 않을까. 그런데 이 다육이가 이 정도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을 정도면 이 시간과 또 여러 가지 환경 조건이 맞아야죠. 기본적으로 다육이가 단풍이 드는 원리로 기온차와 햇빛을 보고 묵어야, 나이가 먹어야 이렇게 이제 색감이 들고, 또 하나는 이 일부러 이렇게 조금 색감을 진하게 드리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장을 시키는 목적으로 하면은 다육이 색감은 물이 잘 안 들어요. <laughs> 저렇게 분갈이를 해놓으면 물이 잘 안 듭니다. 그런데 흙을 마디게 쓴다고 말씀을 드리죠. 박하게. 상토 성분을 줄여서 박하게 하는 것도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렇게 화분을 작게 써야 똑같은 다육이라도 색감이 더 진하고 또 흐리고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화분 크기, 또 흙의 배합, 또 하나는 가장 중요한 거는 환경이에요. 환경. 이 아이들이 물이 들 수 있는 그 환경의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 이제 그런 건데요. 아무리 그렇게 여러 가지 조건을 만들어준다 해도 여름에는 물이 안 들잖아요. 여름에는 전부 초록이가 되죠. 물을 빼요. 이 아이들이 성장 모드로 바뀝니다. 이 단풍이 들은 시기는 찬바람이 돌 때예요. 기온차를 느낄 때부터 시작해서 물이 든다 하고, 이 빨간색의 색감을 유지를 하려면 춥게 관리하는 거, 다육이를 따뜻하게 관리하면 성장 모드로 바뀌고 녹색이 올라와요. 그래서 조금 춥게 관리해야 요 아름다운 색감을 유지를 하는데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록둥이가 살짝살짝 쑥떡이처럼, 얘 완전히 초록둥이거든요. 근데 얘는 초록빛이었을 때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자구가 많이 컸죠. 저 자구가 이렇게 커서 분리시켜갖고 번식시켜서, 야, 이 자구 판다고? <laughs> 파는 거는 그것도 그렇고, 나눔한다? 뭐 이렇게 했는데, 야, 이 자구가 진짜 많이 컸어요. 처음에 자구 나왔을 때부터 진짜 많이 컸죠. 자, 그리고 말이 다른 데로 샜습니다. 자, 내 베란다의 색감을 알록달록하게 하는 방법은 그렇게 시간과 노력과 여러 가지 환경 조건 뭐 이런 게 다 갖추어져야 돼요. 식물 등을 사용하면 훨씬 더 좋은 도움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오랫동안 진짜 시간과 그런 게 많이 필요하죠. 식물 등 달고 다육이를 사계절을 일단 보내야 되고 추운 겨울을 한번 맞아야 되고, 또 이제 어린아이가 데려왔다면, 이렇게 초록둥이를 데려왔다면 묵어져서 기본적으로 2, 3년은 묵어져야 색감이 핑크핑크하게 들어오다가 빨갛게 들어오다가 뭐 이렇게 물이 들어오겠죠. 그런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작은 아이들 하더라도 묵둥이, 완전히 묵은둥이 색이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들을 쇼핑을 해서 데려올 수가 있잖아요. 초보맘님들도 지금은 가격에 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예쁜 색감에 묵둥이다 하면 초보맘님들도 그 묵둥이가 뭔지 몰라도 색이 이뻐서 드립니다. 그렇게 색이 이미 들어온 아이들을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차려서 장식을 하고 내가 힐링하는 게 목적이니까요. 어차피 뭐 1,000원짜리를 사든 10,000원짜리를 사든 예쁜 아이를 데려와서 정연을 꾸며놓고 그 색감을 유지하는 방법도 있어요. 유지하는 방법. 근데 저도 처음에는 아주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콩분에, 요런 아이들은 뭐 진짜 뭐 어리죠. 작은 청분에 요렇게 요 정도로 만들어진 아이들을 데려다가 키워서 이 아이가 자구를 달고, 자구가 한 4개가 정도 되면 또 색이 더 그만큼 또 들어오고, 이제 요렇게 해서 키우면 이게 정석이긴 한데, 이제 요즘 사람들은 빨리빨리 빨리빨리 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묵둥이를 데려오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너무 어린아이들을 키우는 그게 힘들으니까 이 묵둥이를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 짱이맘도 제가 키운 묵둥이들이 어릴 때부터 키운 아이들이 있긴 있어요. 이제 거의 지금 키핑장으로 다 보내고, 그래도 이제 이렇게 이제 등치를 키우지 않는 연봉이라든가 뭐 이런 살구미금 이런 아이들, 옛날 다육이가 제가 많죠. 저기 염자도 저거 1,000원짜리를 키운 아이거든요. 6년 되니까 저렇게 물이 빨갛게 들고 뭐 이렇게 키우는 재미도 있어요. 식물을 키우고 관리하고 하는 재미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성질이 급하잖아요. 빨리빨리 하고 싶고 빨리빨리 보고 싶고 내 베란다도 짱이맘 베란다만큼 예쁘게 꾸며놓고 싶고 나도 매일매일 보고 싶고 이제 그런 방법이 있는 중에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오늘 제가 어저께 신입을 데려와서 보여드리겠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장황하게 긴 이야기를 했답니다. 자, 읽어보세요. 짜자. 요번에는요, 제가 진짜 가기 전에 3개만 데려온다. 왜냐하면 지금 베란다가 만석이잖아요. 자리가 꽉 차서 더 이상 들어올 데도 없는데 3개만 데려와야지. 안 데려올 수는 없잖아요. 농장에 갔는데 빈손으로 온다는 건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3개만 데려와야지 했는데, 자, 제가 항상 6개 데려오면 10개를 데려오죠. 근데 요번에는 3개를 데려온다 했는데 이렇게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5개? 5개예요. 어쨌든 2개를 더 추가하긴 했는데 저는 최대한 자제를 하긴 한 겁니다. 자, 얼른 얼른 드려야죠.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좀 특별한 아이들을 데려왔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다 키우는 아이예요. 저도 제 베란다에서 매일 보여드리면서 이 아이가 누구예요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있는 아이. 근데 이렇게 보시면 베란다 짱이맘 베란다에 이런 아이가 있다고? 없는데? 하고 <laughs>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있어요. 얘도 있고 얘도 있습니다. 얘도 있어요. <laughs> 베란다에 있어요. 근데 같은 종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키웠냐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달라진다는 거, 이거를 오늘 조금 보여드리려고 한답니다. 저도 요거를 골라오면서 진짜 재밌었어요. 신비롭고 아, 이게 가능하다고 하면서 데려왔습니다. 자, 하나씩 설명할게요. 이 아이가 여러분들 처음 보는 아이 같죠? 와, 짱이맘은 뽑기를 진짜 잘해. <laughs> 요즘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이제 다육생활을 하니까 이제 완성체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들을 골라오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작년부터 이제 그렇게 묵둥이를 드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신입들은 거의 제가 베란다에 있습니다. 집에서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들은 키핑장에 가 있어요. 그렇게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들도 이뻐요. 제가 만드는 아이들은 거의 키핑장에 있고 베란다는 신입들이 많이 있죠. 저도 사랑 때문에 하느라고. 이 아이가 누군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이쁘죠? 어디서 본 듯 하신가요? <laughs> 이 아이가 누구냐면은요. 자, 제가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베란다 바닥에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집에서 매일 보여드리고 키우고 있는 아이들 중에서 비교해드리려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 아이 이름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요게 딱 하나 세종다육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두 개도 없어요. 딱 하나 있어요. 저는 진짜 그 구석탱이에 처박혀 있는 이거 물 안 줘서 이래요. 물 안 줘서 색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박하게 키워가지고 이렇게 만든 건데 사실은 이 색감을 유지만 하고 이쁘게 키우지만 이제 여름 되면 빠져요. 이렇게 빠지면 그 다음 가을에 이 빛깔이 안 들어옵니다. <laughs> 신기하죠? 안 들어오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환경이 달라서 그래요. 근데 요게 뭐냐면 길죠. 자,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하고 이 아이가 같은 종이에요. 신기하죠? 제가 얘도 굉장히 묵둥이라 베란다에서 한 3년 걸이대에 내놓고 3년 키웠는데 올해 물이 이렇게 안 들어요. 물들이기가 상당히 어려운 아이입니다. 이 묵어가지고요. 목대가 이렇게 지금 자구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가 자구가 몇 개가 나오는데 아우 날씨가 추워가지고 조금 따뜻하게 관리를 해야 되겠어요. 이게 화이브스타예요. 화이브스타. 이 아이를 딱 하나 있는 거 구석탱이에서 보물찾기를 해가지고 사장님이 얘가 뭐예요? 그랬더니 화이브스타래요. 깜짝 놀랐어요. 얘가 화이브스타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그니까요. <laughs> 사장님이 물 안 주고 묵혀가지고 물 안 주고 묵혀서 이렇게 만드는 거래요. 근데 이 아이도 물 안 주고 묵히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이 다육이 색감도 많이 좌우가 돼요. 춥게 관리하고 물 박하게 주고 굶기고 스트레스 많이 주고 그러면 이렇게 돼요. <laughs> 근데 분갈이만 싹 하나 해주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가 삭을 싹 빼요. 여기 꽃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 꽃인지 모르겠어요. 자체적으로 꽃봉오리가 하나가 있네요. 저도 화이브스타 꽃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색감이 진짜 이 화이브스타가요. 제가 또 하나가 있어요. 얘가 물이 안 들어가지고 3년을 키우는데 물이 안 들어서 조금 물들은 아이를 데려온다고 해서 얼마 전에 데려온 아이가 이 아이예요. 이것도 세종다육에서 데려왔어요. 오렌지 톤으로 바깥쪽으로 색이 싹 들어와서 데려올 때 이뻤는데 제 베란다에서 이 분갈이를 했잖아요. 새우으로 분갈이를 하니까 색을 싹 빼더라고요. 이렇게 빼는데 얘는 그래도 이 원래 그 오렌지 톤의 색깔이 내일 봄이면 들어와요. 봄이면 들어오는데 아마도 이런 아이들을 제가 가끔 그 세종다육 사장님이 하나씩 골라다 주셔가지고 갖고 오는데 이 빛깔은 1년만 보더라고. 1년만 보고 그 다음에 싹 빠졌다가 다시 이 색깔을 들려면 제가 이렇게 박하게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다시 이 색깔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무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 세 아이가 같은 아이라는 거 파이브 스타랍니다. 신기하죠? 다육이 세계는 이래요. 내가 키우는 아이는 이렇게 생겼는데 짱이맘이 키우는 아이는 이렇게 생겼다? <laughs> 이런 아이를 데려오는 거랍니다. 물론 얘도 한 2년 정도 더 키우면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자, 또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는 <laughs> 아주 이게 재밌더라고요. 이게 얘도 요거는요. 요거는 뭔지 아시겠나요? 키스미, 아니 키스미? 응, 키스미 맞아요. 키스미가 이렇게 목대가 올라온 키스미를 제가 처음 봐요. 처음 키스미 왔을 때 땅바닥에 딱 붙어 있어가지고 신품종이다 해서 작년, 재작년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렸나요? 근데 이 아이는 보랏빛이 아주 상당히 예쁜 아이예요. 백분감이 있으면서 보랏빛으로 들어오는 아이가 이 아이인데요. 이 키스미가 제 베란다에 있어요. 제가 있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일어나서 꺼내려니까 힘듭니다. 자, 이 아이예요. 제가 키우는 키스미, 베란다에서 키우는 키스미가 색감이 이렇답니다. 보라색이 아주 예쁘죠. 불빛 밑이라 이 자연빛이 아니라 조금 더 진하게 보일 수 있는데 이 아이 제가 데려올 때 지금 하엽 정리도 안 하고 하엽을 많이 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도 백분의 보랏빛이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근데 제가 한 1년 반 정도 키웠나요? 목대가 지금 이제 올라와요. 목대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아이가 키스미인지 몰라봤어요. 얼뜻 알아보긴 했는데 이렇게 목대 있는 키스미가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빨강이 녹색 이렇게 다 거의 저희 베란다가 이렇잖아요. 빛깔이 노랗고 빨갛고. 그런데 이 보랏빛이 하나 여기 딱 들어가 있으면 아주 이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또 합식을 해서 이렇게 꽃 모양으로 해가지고 완연한 보라색을 보고 싶어가지고 요것도 데려오지 않았습니까? 이쁘죠? 요 자체로도 아주 이쁘죠? 요렇게 생긴 아이도 이쁘지만 자, 이렇게 알록달록 색깔이 섞여 있다면 이쁘죠? 그래서 자연의 빛깔, 자연의 빛깔은 진짜 신비로운 것 같아요. 얘도 이쁘긴 한데 조금 다다듬고 하엽 정리하고 하면 요거는 보랏빛이 붉은색으로 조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같은 종자라 하더라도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이렇게 모양새가 다르다는 거. 키스미도 분갈이를 싹 해놓으면 또 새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어저께 제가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자, 이거 보실래요? 이거 색감이 진짜 이쁘죠? 색감이 이렇게 이쁩니다. 이 아이는요, 제가 한 두세 번 키워봤어요. 제 베란다에도 어저께 보여드리면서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거 여기 있어요. 자, 여기다 내가 꺼내놨는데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거든요. 이게 아모르라는 아이입니다. 아모르 파티가 아니고 그냥 아모르예요. 제가 바닥이라 좀 어두워 보여서 얘는 조금 어린아이라 이렇게 라인만 치고 있잖아요. 연두빛에 라인만 치고 있는데 얘는 묵둥이로 빨갛게 물들은 아이를 제가 한번 키워본 적이 있어요. 그 아이가 예쁘다 해가지고 다른 분들이 이 아모르를 많이 구하려고 그렇게 하고 키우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근데 아모르가 자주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어리죠? 이것도 아모르예요. 완전히 틀리죠. 제가 어저께 그 오데트 빛감하고 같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리고 무구고 요렇게 색감이 다르죠. 그런데 여기서 완전히 묶잖아요. 지금 보랏빛이잖아요. 전 이 색깔이 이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부터 묶으면요, 빨간해져요. 빨간해집니다. 그래서 다육이는 단계별로 요 상태가 이뻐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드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요렇게 어려가지고 살짝 라인만 쳐도 요렇게 해도 이쁩니다. 그래서 같은 종이라 하더라도 몇 살을 먹었냐에 따라서 색감이 전혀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예쁘답니다. 오대 뜬 줄 알았어요. 그리고 나니까 아모르라고 하셔가지고 빛깔이 아주 오묘해서 제가 또 이렇게 아모르를 데려왔습니다. 비교해 드리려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영상에 소개시켜 드린 아이예요. 제가 저도 하나 골라서 키워보고 싶다 하고 어제 영상에 올려드린 피치멜로랍니다. 그 중에서 자구가 조금 더 있는 아이를 데려왔는데요. 여러분 데려간 아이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어린 듯해요. 근데 파스텔의 핑크색이 아주 이쁜 모습입니다. 옥빛하고 파스텔. 저도 한 번도 안 키워봐가지고 피치 멜로라는 아이를 또 한 포트 갖고 왔고요. 여기 제가 있는 아이들은 요것도 하나밖에 없고요. 이 키스미는 있어요. 키스미는 있고 또 요 아무르는 없어요. 아무르는 없습니다. 그냥 딱 한 포트 있는 데서 제가 많이 좀 골라오다 보니까 저는 가면 그 묵둥이들 사장님이 그 농장에서 팔다가 이게 아마도 팔다가 안 팔려서 농장에서 묵어서 이래요. 묵어갖고 사장님 물을 안 줘가지고 색깔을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서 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게 정상적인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냥 색감을 감상하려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요. 요거 아유 짱이맘이 빨간 거 빼면 시체죠. 빨간 걸 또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알록이 달록이 여러 가지 색깔을 다 좋아합니다만 또 이렇게 빨간 아이가 또 있더라고요. 요거는 영상에 담지 않았어요. 아마도 사장님이 새로 데려오긴 했는데 다음 영상에 소개를 하시려고 그랬는지 옆으로 빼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포토에서 데려왔는데요. 요게 뭐냐면 산타마리아, 산타마리아. 아마 크리스마스 시즌 때 공개를 하시려고 아직 소개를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 담지를 못했는데 요거는 있어요. <laughs> 세종다육에 문의해 보세요. 외두로 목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름이 산타마리아라고 한 번도 안 키워봤고 짱이맘이 좋아하는 빨강색. 아이고 신호등만큼이나 빨강색이라 이것도 종자포트예요. 신호등하고 똑같이 합식을 해서 해주려고 이렇게 산타마리아 세 포트를 데려왔습니다. 가격도 모르겠어요. <laughs> 요거는 요거하고 저 터치미는 세종다육에 있습니다. 나머지는 없어요. 자, 이렇게 욕심 나시면 한번 문의해 보세요. 자, 신입생들 이렇게 6개를 데려왔는데 신비롭죠. 다육이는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내가 키우는 아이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의 베란다를 보시고 짱이만 베란다 애들은 다 색감이 이렇게 예쁜데 제가 키우는 아이들은 다 이렇게 초록등이에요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얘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꽃 모양 로제트만 유지만 한다면 예쁜 거는 반드시 시간을 투자하시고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하죠. 관리하고서 기다리시면 이렇게 알록달록이 색감이 들어온다는 거, 요거 꼭 말씀드린답니다. 저거 멜로우 옐로우인데요. 저 아이도 핑크색이 없었어요. 처음에 데려올 때. 그리고 자구도 마음에 안 들어요. 저게 사두거든요. 사두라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이 다육이는 홀수여야 좋거든요. 차라리 3두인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마 5두였는데 자구 하나를 제가 잃었을 거예요. 근데 2년 정도 되니까 저렇게 이제 오렌지색의 환타색으로 색이 변하는 거랍니다. 그래서 초록둥이를 데려와서 키워도, 아니면 빨강한 아이가, 이런 아이들도요, 제 베란다에서 아마 내년 여름이고 싹 싹 빠져요. 싹 빠져서 걔가 걘지 못 알아볼 정도로 이렇게 빠집니다. 얘도 어느 정도 색이 들어왔을 때 데려왔을 거예요. 근데 색이 빠지니까 이래요. 분갈이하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랬다가 이 흙이 묵잖아요. 이제 내년 가을에 분갈이 안 해주고 묵으면 얘가 이제 환타색으로 물이 들어와요. 그 환타색으로 물이 들어왔다가 아주 박하게 키우면, 춥게 키우고 박하게 키우면 이렇게 물이 들어온다는 거. 자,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베란다에서 쉽지 않아요. 얘는 농장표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키우냐, 어떤 환경 조건이냐, 또 흙에 화분에 여러 가지 조건을 종합해야 이렇게 이제 색감을 예쁘게 알록이 달록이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요거를 말씀을 드린답니다. 한 가지로 단 한 번의 방법에 물을 들이는 방법은 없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베란다 바닥에 앉아서, 아이고야, 타일 바닥에 앉으니까요, 시렵고 손 시렵고 발 시렵고 그렇습니다. 얼른 일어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입생 소개를 요렇게 베란다 바닥에서 했습니다. 신비롭고 재밌죠? 이것도 또 보시고 나서 아유, 어떻게 다육이를 이렇게 힘들게 해가지고 요 모양을 만들었을까 하고 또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랍니다. 그런데 힐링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재미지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짱이맘 오늘 신입생들 요렇게 분갈이 싹 해가지고요. 분갈이 하면 분위기가 또 달라지죠. 예쁜 분의 식재를 해서 또 베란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안녕.